욜로족과 파이어족은 치열하게 반대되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욜로족은 한 번뿐인 인생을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아끼지 말자, 경험에 쏟고 소비를 거부하지 말자 라고 말하는 쪽에 속하죠. 대개 2030 나이대의 많은 사람들 중에 욜로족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파이어족은 재정적으로 자립하고 일찍 은퇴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건데요. 그래서 현실에 나는 엄청나게 짠돌이로 살면서 투자나 부업에 관심을 가지거나 아니면 작은 사업체를 꾸리고 더 많이 버는 데 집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 빠르게 돈을 모아 은퇴하고 모은 돈으로 남은 시간을 즐겁게 보내겠다는 마인드입니다. 파이어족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나이대는 2030, 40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거의 20대보다는 30, 40대가 많이 있죠. 이 두 가지 개념이 대립되는 것 같으면서도 나이대까지 다른 게 아니라 나이대로만 보면 같은 세대에서 서로 만나면 가치관의 차이가 극명하게 갈리는 것 같습니다. 욜로족은 아무래도 현재의 삶을 즐기면서 경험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기 때문에 미래의 나보다는 현재의 나에게 집중하고자 하는 것이죠. 파이어족은 현재의 나보다는 미래의 나를 위해 현재 엄청 지독하게 살아서 아끼고 모아 나중에는 경제적으로 걱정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고 계신가요? 저는 사실 파이어족에 가까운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첫 직장을 다닐 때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봉급으로는 절대 내 노후를 행복하게 하지 못하겠다. 이걸 극복하려면 현금을 더 만들어내거나 그게 아니면 사는 걸 줄여야겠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친구들을 만나더라도 분식이 저렴하니까 분식으로 먹거나 그게 아니면 삼겹살을 먹더라도 꼭 무한리필집을 가서 눈치 안 보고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일반 삼겹살집을 갔을 때 부족해서 1인분 더 시키면 그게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지금도 뭔가 사치품이라고 생각이 들거나 굳이 뭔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 돈을 안 쓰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 욜로족인 사람이 많지는 않지만 막상 욜로족을 만나더라도 내가 가고자 하는 길에 피해만 안 주면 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러다 나중에 노후에 힘들어 할 필요도 없다고 여깁니다. 인스타나 언론 기사를 보면 명품을 자랑하고 골프 치는 거 자랑하는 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게 별로면 너가 안 보면 되지 왜 그러냐 하실 수도 있는데 그분들 때문에 인스타를 안 할 이유도 없고 그분들이 저한테 피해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팔로잉을 끊을 이유도 없고 뭐라 할 이유도 없기도 합니다. 단순하게 제가 파이어족을 자처하면서 파이어족의 삶을 지향하는 이유는 저희 부모님들 세대를 봤을 때 욜로 마인드로 사신 분들보다 파이어족 마인드로 사신 분들이 지금 더 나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삶은 흘러가고 언젠가는 마무리가 되는데요. 마무리되기 전에 행복한 사람이 잘 살아온 사람이 아닐까 싶어요. 지금 당장 아끼고 돈을 벌려고 하는 행동이 어쩌면 지금 삶을 힘들게 만들고 나 자신을 가혹하게 밀어붙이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만약 죽지 않고 평균 수명까지 산다고 했을 때 한편으론 그때 가서 지금 즐기면서 살아왔던 것을 후회하면 어쩌나 하는 마음도 듭니다.
또한 그렇다면 그때 가서 젊을 때 놀지 못하고 즐기지 못한 것을 후회하면 어쩌지? 라는 생각도 해봤는데요. 젊어서 놀지 못해 후회하는 것보다 젊어서 돈을 모아놓지 못해 후회하는 것이 더 큰 후회로 다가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열심히 살아가는 와중에 한 번쯤 휴식을 주는 것은 굉장히 좋지만 젊었을 때 많은 돈을 써가면서 사고 싶은 거 사고 먹고 싶은 거 사면 나중에 나이 먹어서 그러지 못했을 때 큰 박탈감을 가지지 않을까요? 그리고 소비 수준이 높아지면 다시 낮아지는 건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저만 해도 예전에는 무조건 택시 안 타고 심야버스를 타더라도 기다렸다가 탔는데 택시라는 수단이 부담스럽지 않아지고 충분히 타고 가는 게 시간적으로 낫다고 생각하니까 택시를 잘 타게 되더라고요. 이제 택시를 안 타고 비효율적으로 버스를 타는 것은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소비 수준이 높아지면 다시 낮추는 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욜로족이 가끔 부러울 때가 있기도 합니다. 파이어족을 지향한다는 것은 고민하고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계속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거든요. 돈을 쓸 때 단순히 쓰기보다 합리적인 소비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제 기분이 돈을 써서 물건이나 서비스를 받는 것 자체에 만족하기보다 이 돈을 쓴 의미가 있는 것인지 평가를 내리려고 하는 특징이 있어요. 큰 마음 먹고 썼더라도 그게 가성비가 없어 보이거나 신경이 쓰인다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파이어족이 욜로족보다 삶을 즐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삶은 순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삶은 굉장히 짧은 순간순간의 연속입니다. 근데 순간순간의 쾌락을 즐기고 전체적인 걸 보지 않는다면 추후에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시간은 대부분 20대에서 40대라고 생각합니다. 50대가 넘어가면 아무리 의지가 넘쳐도 몸은 이미 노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20대 때 똑같은 노력을 하는 거랑 비교했을 때 엄청 힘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0대 이후의 삶이 편해지는 게 20대, 30대 때 편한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50대에 열심히 돈 벌려고 노력하지만 20, 30대에 쌓아놓은 실력이 없다면 자본주의 시장에서 경쟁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50대라고 해서 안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50대에도 충분히 경제활동하면서 노후를 대비할 수는 있습니다. 20, 30대보다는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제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20대부터 50대 이상까지 각각의 생각이 궁금하네요. 여러분의 10년 뒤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지를 생각하면서 이 주제에 대해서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많은 방송사에서는 파이어족과 욜로족의 토론도 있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이 영상의 댓글에서도 그런 토론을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